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티비 광민아입니다. 최근 부천이 삼공팔공 후보지로 떠오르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해보았습니다. 부천 도심복합사업의 위치와 예상 세대수, 그리고 진행했을 경우 앞으로의 효과가 어떤지까지 뜨고 있는 부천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의 영상 꼼꼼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박중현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중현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천 요기조기티비 박중현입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부천 도심복합사업 지역 선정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삼공팔공 플러스 오 차 후보지 선정, 오 차로 서울 한 곳과 경기 부천 다섯 곳이 추가로 선정이 됐고 공급 규모는 약 일만 천이백 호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먼저 주민동의는 원활한 사업 추진의 필수적인 요소로 십 퍼센트 주민이 동의를 해야 되고 예정지구 지정이 우선 검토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도봉 쌍문역 동측과 은평구 불광근린공원이 삼분의 이 동의를 초과 확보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도심복합사업 십 퍼센트 이상 동의 후보자 현황 중에서 특히 도봉구의 쌍문역 동측과 은평구의 불광원 근린공원, 그리고 수색 십사 구역과 증산 사 구역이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주민이 사업을 적극 찬성하는 경우에는 예정지구로 지정을 하고 연내 본지구 지정을 통해서 사업을 확정한 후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을 승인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 착공을 목표로 신속한 사업 추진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럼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진행 절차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비구역은 주민 십 퍼센트가 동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주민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하면 개발이 착수가 됩니다. 그리고 엘에이치가 토지 수용 후 직접 시행을 하며 사업 동의자들에게 아파트 입주권을 제공을 하고 일부는 분양 등을 통해서 사업을 획득하고 일정 비율 공공임대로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입주 시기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차 선도사업 후보지 선정 세부사항을 보면, 먼저 이번 도심 공공복합사업 후보지는 서울 서대문구 및 경기 부천시에서 제안한 총 열아홉 개 후보지 중 도심 복합사업 후보지 열여덟 곳을 검토하여 선정을 하였으며, 경기지역은 도시여건 등을 감안해서 역 반경 오백 미터 이내의 지역을 역세권으로 이십 년 이상 경과된 건축물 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인 저층 주거지를 대상으로 설정을 했으며, 서울은 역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내, 그리고 서울은 이십 년 경과 건축물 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 선정을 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되지 않는 나머지 열두 곳 도심복합사업 후보지는 입지요건, 사업성 등을 추가 분석하는 등 사업 추진 여부를 지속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정된 오 차 선도사업 후보지 여섯 곳에 대한 사업 효과 분석 결과 기존 대비 용적률이 평균 육십오 퍼센트포인트 상향될 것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어, 구역별로는 약 사백이십 세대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으며, 이에 따라서 토지주 수익률도 평균 이십일 퍼센트포인트 향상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먼저 경기 부천시 중동역 역세권은 정비 예정구역이 이천십육 년 일월에 해제된 이후 좋은 입지 여건에도 불구하고 저밀, 저이용되고 있는 지역을 역세권 입지에 맞는 고밀 개발과 함께 기반시설 정비 등을 통한 주거환경 개선으로 지역 생활권 발전축을 조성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부천시 원미동 저층 주거는 사업성 부족 등으로 주민주도 개발이 어려운 지역에 공공참여하에 개발 인센티브 부여 등을 통해 충분한 주택 공급과 함께 인근 원미산 등 친환경적 요소를 활용한 쾌적하고 경관이 우수한 주거 공간을 조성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오 차 발표 선도사업 구역도 여섯 곳을 보면, 먼저 역세권 주거산업 고밀지구에는 부천 소사동 소사역 북측지구, 그리고 부천 중동 중동역 동측지구, 그리고 부천 상동 중동역 서측, 그리고 준공업 주거산업융합지구는 부천 송내동 송내역 남측지구, 그리고 저층주거지 주택공급활성화지구는 서울의 홍제동 고용산 서측, 그리고 부천시 원미동 원미사거리 북측이 되겠습니다. 부천 선도사업의 위치를 보면, 먼저 역세권 주거상업 고밀지구와 준공업 주거산업융합지구, 그리고 저층주거지 주택공급 활성화지구가 있는데, 먼저 부천 소사동 소사역 북측 지역은 이쪽이 되겠고, 부천 중동 중동역 동측은 이곳, 그리고 부천 상동 중동역 서측은 이곳, 그리고 부천 송내동 송내역 남측은 이곳에, 그리고 부천 원미동 원미사거리 북측은 이곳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천 소사동 소사역 북측은 천이백팔십이 세대, 중동역 동측은 천육백팔십 세대, 중동역 서측은 천칠백육십육 세대, 송내동 송내역 남측은 이천백칠십삼 세대, 그리고 원미동 인근에는 천삼백삼십 세대, 합계 팔천이백삼십 세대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론은 부천 도심복합사업 지역 선정은 팔천이백삼십일 가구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소사역 한 곳, 중동역 두 곳, 송내역 한 곳, 원미동 한 곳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도심복합사업의 효과를 보면 용적률 기준으로 육십오 퍼센트포인트 상향이 예상이 되고, 규제 완화로 민간 개발보다 평균 사백이십 세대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공급 물량 증가로 토지주 수익률 이십일 퍼센트포인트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이천이십삼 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도심복합 사업의 효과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는데요. 참고하셔서 현명한 선택하는 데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고 싶으면 제대로 된 지역 정보가 필요한데요. 네오비 동서남북 현장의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최신 중요의 정보를 꼭 확인하셔서 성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을, 다음 영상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